일급천재가 월, 화, 목, 금 오전 여덟 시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이렇게 나니키루를 올립니다. 나니키루는 뭘 버릴래? 라는 일본어고요. 배패를 보고 어떤 걸 버릴까? 그래서 마작에 이렇게 퍼즐 같은 걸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동일국 서가 사순의 요 패에서 어떤 걸 버릴지 정답을 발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일단은 문제를 봤을 때 십 초만 계속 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요번 문제는 그래도 답이 쉽게 보이는 문제인 것 같아요.
어? 정답이 바로 보인다. 이런 정답도 틀린 사람이 있냐라는 또 엠직 선수의 발언. 정답이 뭐죠?
삼삭을 버릴 것 같습니다. 네.
삼삭! 그래서 통계 한번 보면서 엠직 선수의 삼삭의 이유를 한번 정답, 정답은 삼삭! 네, 칠십오 퍼센트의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어요. 삼삭의 이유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대로 삼삭을 가져가고 싶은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제 이삼삼사의 나카부쿠레 형태 때문에 이제 양면을 붙이기 위해서 보통 저런 삼삭을 가져가잖아요.
그쵸?
하지만 이제 이미 블록이 일만 두 개, 그리고 칠, 팔만 양면, 삼사통 양면, 육, 칠통 양면에 발발까지 하고 이삼사까지 해서 이미 육 블록으로 블록이 넘쳐요. 이미 육 블록 상황인데 여기서 나머지 블록도 다 양면 상황에서 삼삭을 가져가면서까지 다른 양면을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장 불필요한 삼삭을 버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엠직 선수의 답은 삼삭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이 문제입니다. 동일국 영본장 서가 사순의 중이 이렇게 또 두 개가 있는 문제입니다. 한번 정답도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저는 중을 버릴 것 같습니다.
네, 정답 중타했고요. 이번에도 중을 선택한 비율이 한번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오, 사십칠 퍼센트. 야, 또 대다수의 사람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이 통이 많거든요.
이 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당장의 유효패가 가장 최대가 되는 매수이기 때문에 이래서 육 블록을 이제 량샨텐 형태로 가져가기 위해서 이 통을 버리시는 것 같은데, 반대로 저희가 알고 있는 이샹텐 피크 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이 통을 버리게 됐을 때 오팔삭이나 이오만에 꼽아, 꼽으면은 이제 다른 블록을 어차피 찢어야 되는데 그 찢는 과정에서 이제 완전 이샹텐을 잃어버린다라는 유명한 이론이 있기 때문에 그 이론에 의해서 지금 어차피 이오만, 일사통, 오팔삭 전부 양면이기 때문에 한 블록을 지금 찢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블록을 찢을 때 이제 어떤 블록을 찢느냐를 선택할 수 있는데 팔만은 일단 논외죠. 도라기 때문에 이제 이오만과 오팔삭도 논외가 되고, 그러면은 이제 일, 이, 삼통에서 이쪽도 찢으면 안 되는 거 아닌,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일 통이 들어오면 이제 탕여가 안 되기 때문에 이쪽을 건드리고 싶다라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여기서 중중을 찢으면서도 이제 이통뻥이나 팔, 아, 이통뻥이나 팔만뻥을 하면서 탕여를 이, 아직도 충분히 후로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중을 버리고 탕여로 전력, 전력으로 좁혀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물론 여담으로 삼색이란 역도 있긴 한데 삼색은 그냥 부가역이고 메인 라인은 이제 탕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이 통이 왜 안 좋은지, 중이 왜 정답인지 또 잘 설명해 주셨고요. 팔만을 선택한 삼 퍼센트는 논외다 또 알려주셨습니다.
뭐 팔만을 버릴 수도 있기는 한데 도라, 도라니까. 네. 도라는 버리면 안 되죠. 이제 도라를 못 보고 팔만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도라를 못 봤다. 네, 나니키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어, 정답 발표 부탁드리, 정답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은 도라인데 일, 이 통은 한 블록이고 하지만 혼일색이 지금 보이는 상황이란 말이죠. 음, 제가 아무리 일반형을 좋아해도 이거는 이 통이 먼저 나가서 혼일색으로 풀조패를 할 것 같네요.
네, 정답은 엠딕 선수의 정답은 이 통. 이 통 한번 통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은 삼십 퍼센트 정답이 대다수가 정답이 아닌 게 정답이 됐습니다. 이 통 삼십 퍼센트. 야, 동이 오십오 퍼센트나 돼요.
정도 이해는 돼요. 네.
이거에 대한 또, 어, 서-, 사람들에 대해서 엠딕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이 통을 버렸을 때 향텐수가 하나 내려간다는 demerit가 되게 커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일, 이 통을 선택하기가 되게 힘든 상황인데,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이만이나 사만을 꽂고 텐바이를 했을 때 변삼통의 리치노미가 되는 게 가장 치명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혼일색이라던가 도라 동을 가지고 가면서 타점을 늘려가고, 이 지금 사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 여기서 일, 이 통을 찢으면서 이제 혼일색으로 전력으로 달려가는 쪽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프로 면에서도 그쪽이 더 낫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 이유를 통해서 이 통이 정답이다 라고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의도는 이 통이었어요. <laughs> 어디 답답했어요. 어, 이거 왜 동이 오십오 퍼센트지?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또 엠딕 선수의 말을 빌려서, 겁쟁이처럼 엠딕 선수의 말을 빌려서 이렇게 정답을 발표한다는 점, 오늘 엠딕 선수 정말 감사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댓글이 있었어요.
네.
베스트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우-, 울어, 오히려 울어서 가는 게 빠르기 때문에 대깨 혼의를 갈 명분이 있다.
그게 맞죠.
어, 네. 이 말에도 엠딕 선수가 동의한다.
이거는 사만치나 이만치, 육만치도 있겠네요. 여러 가지 팔만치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만수 쪽 간장 형태를 프로를 하면서 혼일색의 확장을 지으면서 가는 쪽이 오히려 리치노미의 텐바이보다 더 빠를 수 있다. 타점 면허도 훌륭하고. 그래서 저도 이 말에 되게 공감을 합니다. 오히려 그게 네네.
네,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나니키로 사 번. 정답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하, 어렵다.
동일국 영본장 남가 사순의 도라는 사만.
저는 발을 버릴 것 같네요.
네, 이거는 발을 버린다. 그래서 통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버린다.
답은 발이고요. 정답 발이고요. 오십일 퍼센트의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오 통과 육 통에 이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가 꽂혔어요. 그래서 발이 정답이 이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채팅창에도 한 분이 있는데 치또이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지금 또이츠가 다섯 개여 가지고 이제 이거는 무조건 치또이다 하면서 치또이를 가려는 분들이 계신데, 근데 치또이가 평균적으로 일반 조패를 했을 때 십이 순 정도 걸린다고 저는 이제 그 서토리 선수한테 들었거든요. 아 네 어쨌든.
십순?
<laughs> 그래서 이제 이제 육삭을 버리고 발뻥을 받아 가지고 완전 이 상태를 잡겠다라는 건데 그거는 발이 무조건 바닥에 나온다는 마인드로 가는 것 같거든요. 아예 뭐 육삭을 버리면은 칠도 이 상태도 이제 유지는 할 수 있으니까 뭐 이해 안 되는 건 안 되 아닌데 아 육삭이라.
어, 그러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육삭이 오육통보다는 좀 더 가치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unintelligible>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버린 버린다면 일단 오 통은 논외고요. 오 통을 버릴 바에는 발발해 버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상태 피크 이론에 따라서 이제 오블록으로 좁히면서 가는 게 당연 당연한 수순이고 그렇다면 오블록으로 좁힐 때 육 칠 삭을 버리는 쪽이 칠도 이 상태도 유지하면서 발빵에 완전 이 상태도 잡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면에서 육 칠 삭도 타도 좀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오이, 그죠?
그런데 복이 없네요. 육 칠 삭이. 육 칠 삭이.
제가 이게 사이트가 있거든요. 나니키로 사이트.
네.
거기에서 일부터 오까지 나온 걸로 해놨거든요.
<laughs>
네, 거기에 오, 육, 칠 삭이 없어가지고, 아, 이게 너무, 너무 기계적으로, 어, 출제를 하지 않았을까 살짝 반성이 되고요. 근데 이제 엠딕 선수의 정답은 발.
발이었다.
네, 발이었다.
네.
어?
하지만 '육 칠 삭도 충분히 선택지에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육, 칠, 사. 제가 알기로는 엠딕님 블루 아카이브 유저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이번에 올리전 가십니까? 아, 올리전이 아니라 그 블루 아카 페스티벌 이 점 오 주년?
온리전이라면 아. 저도 파 몇 시간 전에 알았거든요.
예?
근데 뭐 어디서 언 언제 한다 그런 소식은 아직 못 들어 가지고.
아, 그게 제가 알기로는 육십 렙 이상 유저만 참가 가능하다는데,
네. 아 저는 이미 만렙이죠.
아, 그죠.
<laughs>
엠딕 선수의 이미 만렙이다. 네. 그래서 이번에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 엠딕 선수 원래 블루 아카이브 유저였고, 오늘 이번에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네 개, 네 명의 캐릭터 중 가장 날, 잘 나온 스킨 하나만 고른다면?
잘 나온 스킨 하나 고른다. 아 아루가 아니었을까.
아루.
아루 네.
아루 스킨인가요? 계약인가요? 일반인가요?
스킨도 잘 나왔고 계약도 잘 나왔는데 스킨 쪽이 좀 더 저는 마음에 들어요.
어, 하루나 디스코드 프사를 가진 엠딕 선수가 희한하게 예상치 못한 아루 스킨이 가장 잘 나왔다라는.
<laughs> 블루아카이브 콜라보가 나온 시점부터 '캐릭터 스킨 네 개 다 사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첫날 나오자마자 캐릭터 다 뽑고 다 계약해 주고 전부 스킨 사줬습니다.
<laughs> 아.
아. 학생들이 "작혼을 놀러 오는데 어떻게 참냐." 이러면서 다 사줬어요.
<laughs> 그래서 또 요스타의 벽돌 하나 사주신 엠딕 선수 이렇게 또 했고요.
<laughs>
혼천리그 또 일 등 축하드리면서 또 이렇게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